여러분 안녕하세요. 고양이 소녀
미니토입니다.
오늘은 미니토이님의 집에 놀러와 보았는데요. 여기 미니토이의 집, 미니토이님 집에서요. 오늘은 무엇 할 건가요?
짜자잔, 짜잔.
짜자자자잔! 벽돌 빼기를 해볼 거예요.
이건 바로 벌칙 카드입니다. 섞어볼게요. 이런 거는 뒤에 보면 이렇게 벌칙 패스라는 것도 있고, 여기 보면 성대모사 한 가지 하기 그런 거 있습니다.
네. 네, 근데요, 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 위에를 잃어버렸는데 이 두 개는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이거 자,
삽으로 빼는 거예요. 고양이를 떨어뜨리면 벌칙 카드를 한 개씩 가져가는 걸로 하죠.
자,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위가위보로 할게요.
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!
나 가위가위보! <laughs>
제가 오늘 이것도 이기고 저것도 이겼어요. 왔어. 아!
다 뺄게요. 아, 이건 안 되겠다. 이거를 빼볼까요?
졌죠?
왜 고양이가 안 떨어지지? 아, 이거 떨어지면 안 되겠다. 이것도 하면 안 되겠다. 이것도 하면 안 되고. 두 개 해도 된다, 그 대신. 두 개 하면 더 좋은 거야. 됐다. 두 개 해도 됩니다. 두 개 해도 좋은 거. 두 개 해도 좋은 거기 때문에. <laughs>
내가 널 도와줬다.
그래, 고맙다. <laughs> 고양아, 떨어져라.
떨어지지 마라. 널 도와줬건만.
<laughs> 자, 저거 어떻게 볼게요.
저희 둘은 사실은 친구랍니다. 나이는 얘기 안 할 거지만.
<laughs> 완전 많이 빠졌죠?
자, 이쪽만 다 빠졌어요, 지금.
몇 살이에요?
그죠?
내 나이, 나이, 나이를 왜 안 해요?
네, 안 얘기해줘야죠. 나이 얘기해주면 어떡해요?
내가. <laughs> 짱구 한 개 뽑아볼게요.
맞은단장.
맞으면 사람의 벌칙 정해. 내가 정할게요.
네.
음, 뭘 정할까요? 음, 친구니까 좀 조그만, 어,
자, 시청자 여러분한테, 시청자 여러분한테 심한 모습 보여주면 안 되겠죠?
자, 어떻게 할 건, 만약에 가위가위보 저가 이기면 벌칙을 정할 거고, 안, 안 이기면 저가 그냥 정할 거예요. 저가 지는 거예요. 네. 안 되면 진다. 가위가위보! <laughs> 네, 이분이 있으니까 벌칙은 이렇게 넘어갈게요.
아싸!
자, 이거 다시 쌀게요.
저 과연 되게 잘하죠? 자, 다시 뻥 해볼까요? 뿅! 뿅! 하고 돌아왔어요.
네, 우선은 그 대신 가위가위보 이렇게 안 되면 진다.
아,
가위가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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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가위보. 야! 제가 이겼습니다! 네, 제가 해볼게요, 먼저. 니, 고양아, 떨어져라. 저 응원해줄게요. 꼬마, 고, 고양아. 저 오늘 마법의 저택을 봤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고양이 잘 떨어진 것 같네요.
근데요, 근데요, 이분 왜 이렇게 좋아해요?
잠시만요. 이거 잘못했어요. 꼬마야, 꼬마야.
한 번, 한 번 이겼다고?
빨리 해요, 빨리.
너무 과격하시는 건 아닌가요?
안 돼.
야, 이제 한 번쯤은 해야 돼. 누구 해야 돼.
아슬아슬하네요, 여러분.
네, 아슬아슬합니다. 음, 이거 빼면 안 되겠어요.
따라라.
자, 전 요걸 빼겠습니다. 안 돼.
저 너무 쉬워 보이죠?
안 돼. 이걸 빼고 이걸 세우니까. 오, <laughs> 대박. 망했다. 이거 어떻게 빼니? 아, 난 죽었다.
저희들 친구라고 말.
점. 자, 요거를 막 해냈어.
맞다, 저희들 친구예요.
아!
봐봐.
나 일로! 게임 끝냈는데! 봐봐, 봐봐. 아니, 줘봐!
잠깐만요.
정해진다 게임 풀어했는데 이 게임 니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야. 그 세 명이 있어야 하는 거야. 그래야지 두 명이 해야지. 우리 두 명인데 내가 할 때까지 너 혼자 어떻게 해. 자, 저는 역시 운이 좋습니다.
자, 저도 운이 좋았죠, 아까. 자, 그럼 벌칙은 오늘 없어요. 자, 그럼 다음에
뭐야? 위! 안녕!
안녕!